네, 안녕하세요. 샷스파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럭셔리한 SUV라고 한다면 제네시스 GV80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네시스 GV80이 경쟁 차종인 GLE, X5 이런 차종에는 비빌 수 있지만 그 윗급인 GLS나 X7에는 좀 비비지 못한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라 제네시스에서도 그렇게 느꼈나 봅니다. 제네시스 GV80이 연식 변경을 하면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사양을 개선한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부분이 바뀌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GV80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6인승 모델이 추가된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5인승, 7인승으로 뒷좌석 시트가 쭉 이어진 벤치 시트밖에 탑재되어 있지 않았는데 이제는 가운데를 분리해 놓은, 그러니까 가운데 센터 콘솔을 달아놓는 그런 방식으로 6인승 시트도 만들어 놓는다는 거죠. 6인승 시트에도 여러가지 구성이 있는데 모하비나 소렌토처럼 가운데를 아예 비워놓는 방식이 있고 팰리세이드처럼 가운데를 센터 콘솔로 채워놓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중에서 GV80은 가운데를 센터 콘솔로 채워놓는 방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활용도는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 3열에서 가운데 쪽으로 다리를 뻗는다든지 이렇게 3열을 조금 더 넓게 쓸 수는 없지만 대신에 2열 탑승자는 가운데 센터 콘솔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짐 같은 걸 넣어놓을 수 있고 수납 공간이 좀 더 확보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겠죠. 또한 최신 기사에서는 6인승뿐만 아니라 4인승까지 추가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4인승 같은 경우에는 3열 공간을 포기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reclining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쓸 것 같고요. 슬라이딩 역시도 조금 더 넓은 범위로 제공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뒷좌석에는 듀얼 모니터 옵션도 추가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G80이랑 G90 등 세단 라인업에만 있었는데 제네시스에서 이 GV80이 SUV 중에서 플래그십 모델이다 보니까 GV80에도 뒤쪽에 듀얼 모니터를 달아놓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듀얼 모니터를 달아서 이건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조절도 가능하고요. 가운데에 있는 조그 다이얼을 통해서도 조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1열 시트의 기울기에 따라서 각도 조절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1열 시트를 완전히 접어놓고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 듀얼 모니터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그랜저나 팰리세이드처럼 아예 안드로이드 태블릿을 얹어놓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안드로이드 태블릿을 얹어놓는 방식 같은 경우에는 와이파이 테더링, 그러니까 핫스팟을 통해서 유튜브를 볼 수도 있고 다양한 앱들을 실행시킬 수 있지만 제네시스에서 순정으로 나오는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DMB라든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정도밖에 못 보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두 가지 중에서 선택권을 줬으면 어떨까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GV80 연식 변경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 신규 내장 컬러 조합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실내 내장 조합의 컬러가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서 조금 더 개선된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신규 익스테리어 패키지를 적용한다고 하는데 아마도 스포츠 패키지가 추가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개선해서 신형 그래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업그레이드 해준다고 하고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운전자 보조 시스템, 그러니까 ADAS 역시도 조금 더 개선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HDA2 역시도 개선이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기존 GV80은 깜빡이 레버를 누르고 있으면 차선 변경이 됐는데, 이제는 깜빡이 레버를 한번 톡 건드리기만 해도 차선 변경이 되는 등 HDA를 조금 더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준다고 합니다. 현재 HUD랑 내비게이션이 변경됐다고 하는데 이 두 가지 부분은 OTA로 지원되지 않습니다. 다만 신형 차량 같은 경우에는 K9부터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내비게이션이 OTA로 업그레이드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UI가 변경됐을 때 앞으로 현대기아차에서는 빠르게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2022 GV80 같은 경우에는 3분기, 그러니까 8월이나 9월달쯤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샷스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